풀뿌리 민주주의가 빚어낸 지난 30여 년의 여정, 시민과 함께한 지방의회의 길. 1991년 30년 만에 지방의회 시대를 연 제1대 연기군 의회. 민의 대변과 풀뿌리 민주주의의 화수분이 된 제2, 3대 연기군 의회. 신행정수도 건설을 위해 헌신한 제4대 연기군 의회와 세종특별자치시 탄생의 기틀을 마련한 제5, 6대 연기군 의회를 거쳐 2012년 시민과 공감하는 열린 의회, 소통과 나눔의 행복의회, 행복도시 세종시 의회는 세종시민의 꿈을 위해, 지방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 앞으로의 30년 시민과 함께 세종시 의회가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회사무처 비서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명석 주무관입니다. 시민분들이 의장님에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최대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가장 접점에서 민원을 해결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한다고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민이었을 때는 지방의회는 조례를 만드는 곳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공직에 들어와 보니까 의회에서 하는 역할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았습니다. 30년이라는 시간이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길 수도 있지만 의회가 시민의 대표하는 기관인 만큼 앞으로도 우리 세종 시민들을 위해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저도 의회 구성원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의회야, 너는 혼자서도 잘하는 청년이 되었으면 좋겠다. 같이 힘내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청년 창업인 김지우라고 합니다. 30살 창업자인 저와 같이 30살이 된 세종시 의회에도 굉장히 축하한다는 말 전해주고 싶습니다. 세종은 요즘 들어서 청년 창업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창업으로도 굉장히 핫한 곳이라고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청년 유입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희 세종시 의회가 나서서 청년에 대한 정책이라던가 자금 이런 것들도 조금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공무원 도시뿐만 아니라 젊은이들의 도시, 창업하기 좋은 도시 이게 생겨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청년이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한 발 아닌 이제 두 발 더 뛰어서 시민들한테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의회가 함께 그렇게 뿌리를 내리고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방의회 30년
축하합니다.
지방의회 30년.
시민의 행복을 위해,
시민의 삶을 위해,
시민을 소중히 하는
세종시의회가 되어주세요.
아이들을 위한 공간은 많은데 청소년을 위한 공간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청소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됐으면 좋겠어요. 세종시의회가 힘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세종에서 태어나고 자라 직장도 얻고 결혼도 하고 이곳에 정착을 하면 20살 청년이 세종 시민사회의 일원이 됩니다. 지역의 세대가 이어질 수 있도록 힘써주는 세종시의회를 바랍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지만 이용자 입장에서는 조금씩 아쉬운 점들이 보여요. 시민을 대표하는 세종시의회에서 시민의 눈높이로 바로잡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정활동이나 이런 의회에 참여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조금 친근하게 세종시 의회에서 다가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30년을 내다보는 세종시가 되기 위해서는 지역 간의 소통과 균형 있는 발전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의 많은 노력과 열정으로 열심히 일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방의회가 사라졌던 시절을 돌이켜보면 지방의회가 존재한다는 것이 시민들에게 왜 중요한지 새삼 느껴집니다. 언제나 시민을 위하고 시민 편에서는 세종시의회가 대한민국 지방의회의 중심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지방의회 30년 축하합니다.
세종시의회는
세종 시민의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에
꽃이 활짝 피어
시민 주권과
자치 분권이 바꿀 수 있도록 시민 중심 열린의회.
시민의 삶을
세종시의회는
맡은 바 책임과
소명을 다하며
시민의 곁으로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지방의회 30년, 세종시의회와 만들어가는 행복도시, 세종시의회가 함께하겠습니다.